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은 흥미롭고 궁금한 이야기, 바로 삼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수입을 올린 여성 트로트 가수 십토끼리라와 이들이 사월 행사에 참여할 때 받는 행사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트로트 열풍이 불면서 이들의 몸값은 그야말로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순위별로 이들의 매력을 집중 탐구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트로트 스타가 몇 위에 올라있는지 확인해보세요. 먼저 십 위는 홍지윤입니다. 최근 엠지세대의 핫플랫폼 틱톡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하루 만에 이백만 뷰를 기록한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홍지윤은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융합해 아이돌 트로트라는 독보적 장르를 선보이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세련된 비주얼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젊은 세대뿐 아니라 전통 트로트 팬층까지 사로잡았으며 삼월 한 달간 약 일억 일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녀의 평균 행사비는 약 칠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수준으로 알려졌으며 홍지윤의 미래는 더욱 기대됩니다. 구 위는 신예 전유진입니다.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풋풋한 그녀는 최근 유튜브에서 뮤직비디오가 상위권을 차지하며 급부상했습니다. 깨끗하고 담백한 보컬로 십 대부터 이십 대까지 넓은 팬층을 확보했고 특히 청소년 행사나 학교 축제에서 인기 만점입니다. 전유진은 삼월 한 달 동안 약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사천만 원의 수입을 올렸으며 행사 출연료는 칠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대라고 합니다. 아직 어린 나이지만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팔 위 김혜영은 파워풀한 고음으로 무대를 압도하는 가수입니다. 미스트롯 이후 꾸준히 발전하며 방송과 지역 행사 등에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으로 청취자와 시청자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삼월 수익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행사 출연료는 칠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수준입니다. 진정성과 매력을 겸비한 김혜영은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입니다. 칠 위는 우아한 매력의 정다경입니다.
그녀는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전통 행사와 브랜드 런칭 행사에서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클래식한 무대 매너와 감성적인 보컬이 돋보입니다. 삼월 한 달 동안 정다경의 수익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으로 추정되며 행사비는 평균 팔백만 원에서 일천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녀의 차분하고 깊이 있는 매력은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육 위 김태현은 최연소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나이를 뛰어넘는 성숙한 음색과 감정 표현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삼월 한 달 동안 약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으며 행사 출연료는 칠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김태현의 순수하고 깊은 감성은 세대를 초월한 팬층을 형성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고 있습니다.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도 궁금하시죠? 오 위는 김서연으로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로 큰 인기를 끌며 약 이억 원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녀는 행사에서 평균 팔백만 원 이상의 출연료를 받고 있으며 대중성과 친근한 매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 위는 양지은입니다. 미스트롯 우승자로서 안정된 팬층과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삼월 한 달에만 약 이억 오천만 원을 벌어들였으며 평균 구백만 원에서 일천만 원의 행사비를 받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삼 위는 송가인입니다. 트로트의 여왕으로 군림하며 여전히 높은 행사비를 유지하고 있는 송가인은 삼월에 약 삼억 원에 육박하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녀의 행사 출연료는 최소 일천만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위는 이찬원과 콜라보로 유명한 김다현입니다. 청아한 음색과 친근한 이미지로 삼월 한 달 약 삼억 이천만 원의 수익을 기록했으며 행사비는 일천만 원 이상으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세대를 초월한 인기 덕분에 다양한 연령층의 팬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장윤정입니다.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그녀는 단 한 번의 무대에서도 수천만 원의 행사비를 기록하며 삼월에만 사억 원 이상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장윤정의 독보적 위치는 앞으로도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매력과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여성 트로트 스타들이 삼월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사월의 무대에서도 이들의 활약은 계속될 전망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스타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